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의 반가운 소식 위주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청주 콘서트가 성황리에 또 진행이 됐습니다. 임영웅님이 메시 선수 경기를 한다고 콘서트에서 직접 언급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우승을 했습니다. 이에 대한 후기와 또 방금 들어온 청주 콘서트 실시간 생생 후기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이 오늘 크게 행복한 일이 생겼습니다. 영웅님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인 메시 선수가 생애 최초로 메이저 국제대회 축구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메시가 2021년 코파 아메리카 결승전에서 브라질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축구선수 메시를 자주 언급을 하며 애정을 드러내곤 했는데요. 임영웅님은 종종 메시에 대해서 메시형이라고 표현을 했고 가장 존경하는 사람으로 언급을 하곤 했습니다. 메시 선수에 대한 임영웅님의 마음을 축구 선수 잡지 포포투와 이제 인터뷰 통해서 잘 드러나는데요. 임영웅님은 무대에 오르기 전 메시는 해결할 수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해낸다라고 생각을 한다. 메시는 혼자서 해결을 못하면 동료와 함께라도 무엇이든 해낸다 라며 무대를 준비하는 동안 메시의 영웅적인 면모를 생각을 하며 동기부여를 하고 긴장감을 떨쳐낸다고 말을 했죠. 임영웅님은 메시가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단 한 번도 구설수에 오르지 않은 모범적인 선수 생활을 본받고자 했습니다. 또한 첫사랑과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모습을 본받고 싶다고 했습니다. 단 한 가지 메시 선수가 아쉬워한 게 월드컵, 코파 같은 국제대회 우승컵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2014년 브라질 월드컵에서 독일에 아쉽게 패해서 준우승에 오르면서 우승컵을 슬프게 바라보던 메시의 표정을 임영웅님도 분명히 기억을 할 겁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발롱도르 6회 수상이라는 전무후무한 업적을 이뤘음에도 국제 메이저 대회 우승컵이 없다는 게 유일한 옥의 티로 남았었는데요. 이런 메시의 마음을 임영웅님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이해를 하며 공감을 했을 것입니다. 이번 대회를 진행을 하며 임영웅님은 콘서트에서 수시로 메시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선수 생활 황혼기에 접어든 메시에게 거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를 우승 도전을 임영웅님도 응원을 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메시의 우승은 임영웅님도 간절히 바라던 소원이었습니다. 메시의 우승으로 당사자인 메시만큼 임영웅님도 큰 기쁨을 느꼈을 겁니다. 아마 아침에 결승전에서 메시가 우승하는 걸 보며 임영웅님도 뜨거운 기쁨을 나눴을 것 같네요. 큰 기쁨을 뒤로하고 콘서트 무대에선 임영웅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인물, 인생의 가장 소원을 이룬 날 임영웅님은 그 누구보다도 기뻤을 겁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영님이 콘서트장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메시 경기가 하는데 이렇게 예고를 했었는데요. 승리를 했기 때문에 콘서트를 할 때 더욱더 흥이 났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님이 응원하는 축구선수 메시가 좀 승승장구하면서 임영웅님에게도 크나큰 행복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님이 청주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청주는 임영웅님과 사랑의 콜센터에서 인연이 된 예은이의 집이기도 합니다. 덕분에 청주 콘서트 관객석에 예은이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이날 관객석을 찾은 예은이에게 직접 말도 건넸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한 임영웅님은 노래 중간에 예은이에게 잘 보고 있어 라고 말을 건넸습니다. 다리가 아픈 소녀 팬 예은이가 자신의 콘서트를 보러 온 것을 알고 따뜻한 말을 건넨 것이죠. 아마 임영웅님의 말에 예은이는요, 큰 감동을 받았을 겁니다. 덕분에 청주 콘서트장은 더욱더 감동의 물결이 넘실거렸습니다. 감성장인 히어로의 노래와 사연이 있는 예은이의 등장, 임영웅님의 멘트가 어우러져 감동의 순간이 탄생을 한 거죠. 인성 최고, 인성갑 히어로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은이에게는 임영웅님이 영원한 히어로일 것입니다. 한편 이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르기 전에 임영웅님은 전주가 흘러나오자 잔망미가 넘치는 멘트를 해서 팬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전주가 나오자 임영웅님은 갑자기 아니, 준비도 안 했는데 이 노래를 어떻게 연주를 하시는 거야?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재치있는 잔망미 멘트를 해서 관객들이 자지러졌다고 합니다. 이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앵콜 곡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불렀습니다. 마지막 곡이라 좀 아쉬움이 남고 이별의 슬픈 마음이 좀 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런 팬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임영웅님이 즐겁고 화기애애하게 현장의 분위기를 끌고 나간 것이죠. 이렇게 관객을 배려하고 또 섬세한 배려심, 적절한 멘트는요, 이번 콘서트에서 더욱더 빛이 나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청주 콘서트장에서 이제 명곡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면서 폭풍 눈물을 흘렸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에 임영웅님 얼굴에 있는 눈물을 닦기도 했습니다. 지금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 난리가 났는데요. 노래를 마치고 들어가면서 손으로 눈물을 닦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노래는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불렀던 노래인데요. 이렇게 부를 때마다 계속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입니다. 이 노래가 나오면요, 콘서트장은 순간적으로 정정이 흐를 정도로 이렇게 조용해지고요. 모두가 귀를 기울여 초집중을 합니다.
임영웅님의 목소리와 가사 하나하나에 모든 관객이 완전히 몰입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노래하는 임영웅님과 모든 관객이 하나가 돼서 감정을 공유를 하고 마음의 위로를 받는 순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것보다 멋진 장면이 어디 있을까요? 바로 이게 임영웅님이 감성 장인으로 불리는 이유죠. 이렇게 같은 노래를 매번 부르지만 그때마다 최고의 무대를 경신을 하며 감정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똑같은 노래를 계속 불러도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모든 무대를 최고의 순간으로 만들며 최선을 다합니다. 최선을 다하여 몰입을 하기 때문에 눈에서 눈물이 나오는 거죠. 이런 점은 임영웅님의 천상 가수인 이유기도 합니다. 청주 콘서트에서는 눈물을 닦을 정도로 더 큰 눈물을 흘리면서 감성 장인의 진면목을 라이브로 보여줬습니다. 임영웅님과 탑6는 콘서트를 마치고 마지막 단체 인사를 했는데요. 이때 임영웅님은 옆에 있던 장민호님과 함께 손 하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트롯맨들은 허리를 굽혀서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었죠. 그러자 장민호님이 재빠르게 임영웅님에게 신호를 보내서 같이 허리를 숙이며 인사를 했습니다. 이때 임영웅님 순간적으로 트롯맨들을 보고 재빠르게 손 하트를 거두고 폴더 인사로 바꿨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잔맛미가 있던지 후기 올리신 분들도 행동이 너무나도 재치 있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신의 인사를 고집을 하는 게 아니라 동료인 트롯맨들과 함께 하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항상 남을 배려하고 맞춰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임영웅님의 착한 마음씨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